너 같이 먹었는데 왜?
같이 먹었죠?
너무 괜찮긴 한데 저거 아 이거 비피네.
그저께?
말은 이거 할 때만 써야 되겠네, 그치? 다 한 개가 거의 한 개 가격에 두 개 세트 뭐 이런 식으로 3종 세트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아 이거 괜찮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이걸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에게는 굉장히 유명한 보라크림이잖아요. 또 이번에 또 여름을 겨냥해서 네.
냉장고.
아니 그냥 이름도 너무 착 감기지 않습니까?
블루 라이트 차단이 아예 빠진 거 아니에요?
아예 하지 말랬어요.
아, 하지 말랬어?
아예 빠져. 그냥 미세먼지 차단. 유해 물질. 도시형 그때 그거
그게 안
도시형.
좋았는데 언니요.
금지된.
에스티로더 아이크림에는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습니다.
<laughs> 저기요. 저기요.
자사 제품 <laughs> 자사 제품 광고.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아니 근데 나는 이것도 아까 써보니까 이거 크림 좋던데?
언니, 나 이거 까있나 안 까있나 볼라 그랬어요.
내가 이거 아까 까놨어.
네, 됐어.
내가 까놨어.
그래서 여기 근데 스파츌라가 없네.
이렇게
스파츌라가 여기 있구나.
스파츌라 여기 내가 올려놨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SNP 히든랩 네, 모음전 시작하겠습니다. 최대 69%죠?
최대 69% 여러분께 큰 혜택을 드리는 방송이니만큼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진짜 한번 발라보시겠어요, 진짜?
제 느낌에
들레님도 이게 올리자마자 너무 시원해요. 진짜 냉장고에 들어가 있다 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이게 또 저 같은 건성에게는 이 냉장고 크림이 큰 의미가 없을 줄 알았는데 저는 사실 태닝을 하니까 필요합니다.
아, 필요하죠.
네, 태닝 하시는 분들 이렇게 시원하게 바르면 다른 일반 쿨링이 있는 그런 제품에 비해 온도를 4도 이상 낮춰준다고 하네요.
4도 이상 낮춰주죠. 저는 이거를 진짜 여기 얼굴에다가 바르고 싶었어요.
네.
진짜 지금 바르면서요, 여러분. 너무 시원하다. 아니, 오이팩 올린 것 같아요. 진짜 기분만 그런 게 아니라요. 정말 시원해지는 느낌 있고, 그리고 저는 사실 여름에 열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진정해주려고 패드 같은 거 있죠.
네.
그거 얹어놓아요, 사실. 원래 이거 없으면
그쵸. Concentrate 이 보라크림 역시 아까 뭐 제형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제형 자체가 은근히 요거 연고 같이
네. 약간 꾸덕할 수 있어요. 여기에 연고같이. 근데 요거 한번 롤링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네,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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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하면은 네, 보이시죠?
요렇게 보습력이 조금 강해 보이죠?
네.
이거는 지금 들레씨가 바르고 있는 거는 집중 케어가 필요할 때 쓰는 일명 concentrate 보라크림입니다.
네.
수분을 뺏기거나 피부 관리가 좀 어려울 때 있죠? 좀 집중 케어가 필요할 때, 아니면 내 피부 타입이 너무 건조해. 그러면 보라해.
네.
여러분 보라하세요.
네.
<laughs> 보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라하면
팩 자체로는 워낙 혜택을 많이 받아가시고,
오늘 진짜 SNP 자사몰보다 15%가 할인됐다고 하거든요.
네.
15%가 5%대 아니에요, 여러분? 15%.
15%가 할인이 더 많이 됐고.
다른 무슨 쿠폰이 뭐가 필요했겠어요? 자사몰보다 15%가 할인이 들어갔다는데.
네, 네.
아이스크림 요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스테디셀러와 요즘 시즌에 딱 맞는 네, 냉장고 크림까지.
네.
맞아요. 심지어 2만원대만 있는 게 아니라 2만원대잖아요. 저희가 2만원 이상이면 이 샘플이 나가거든요.
이거.
전구매 고객한테 드리겠다라는 거죠. 네, 요거까지 알뜰살뜰 챙겨가보세요.
아니, 뭐, 아니, 나는 서운한 것보다 주면 더 선물 받는 느낌?
진짜.
네.
오늘 가격도 너무 좋고 혜자 방송이었던 히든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저희는 이만 물러갈게요. 올여름 진짜 피부관리 제대로 해보시고요. 시원하게 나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